속도 줄여, 스키드. 너무 빠르면 수압을 견디지 못해.
아, 죄송해요, 더그 아저씨. 제가 너무 신나서요. 우와! 더그 아저씨 괜찮으세요?
그래, 괜찮아. 발목이 꼈어. 빠지질 않아.
잠깐만요, 꺼내드릴게요. 왜 이러지?
어떡하지? 큰일 났어. 프로펠러가 전혀 움직이질 않는다고.
아우, 이런. 도움 좀 요청해줘.
알았어, SOS를 칠게.
조심해, 브렌트. 오, 안 돼!
아우! 전화기가 떨어졌어.
브렌트! 안 돼! 프로펠러야, 좀 움직여줘. 더그 아저씨를 구해야 돼. 움직여. 제발 움직이라고.
아오이, 스키드!
브렌트, 살아있었구나.
그럼 바다 밑바닥까지 갔다가 왔지.
전화긴 찾았어?
아, 어쩐지 뭐 잊은 게 있는 것 같더라고.
아우, 미치겠다. 이제 우리 다 망했어.
아니야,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한은 괜찮아. 얼른 가서 구조 요청하고 올게. 알았지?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. 여기 좀 봐.
브렌트, 무슨 일이야?
스키드하고 더그 아저씨가 해구에 갇혀버렸지 뭐야.
얼마나 내려가야 돼?
모르긴 몰라도 20 fathom은 넘어.
20 fathom? 올리, 우린 10 fathom 넘게는 안 가봤어.
괜찮아, 베스. 한번 해보지 뭐. 가자.
아, 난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.
잠깐!
왜?
스키드가 수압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? 찌그러진다고 했잖아.
배운 규칙을 잘 지키면서 천천히 내려가면 괜찮을 거야.
그래, 맞아. 한번 해봐야겠지?
좋아, 잠수하자.
꼬마 잠수함 출동!
꼬마 잠수함 출동!
올리, 베스,
야호!
맞다!
스키드, 브렌.
잠깐만 기다려.
이제부터 바다는 우리가 책임진다.
<laughs> 드디어 훈련 과정이 다 끝나고 탐사용 잠수함이 되는 거야.
올리와 함께 두 번째 모험을 떠나요.
천천히 가자, 올리. 안 돼!
조난 신호 접수!
넌 할 수 있어.
속도 빠른 거 하나는 확실하군요.
꼬마 잠수함 올리2 12월 4일 극장에서 만나요.
꼬마 잠수함 출동!
올리, 베스, 스키드, 브렌.
야호! 맞다.
잠깐만 기다려.
이제부터 바다는 우리가 책임진다.
드디어 훈련 과정이 다 끝나고 탐사용 잠수함이 되는 거야.
올리와 함께 두 번째 모험을 떠나요.
천천히 가자, 올리. 안 돼!
조난 신호 접수!
넌 할 수 있어.
속도 빠른 거 하나는 확실하군요.
꼬마 잠수함 올리2 12월 4일 극장에서 만나요.